헬스포츠에 이렇게 괜찮은 침낭들이 있었는데 여태 몰랐을까요? 이 정도 스펙이면은 EXP급이랑 비슷하거나 좀 더 위라고 해야 되나? 제가 느끼기엔 EXP보다는 확실히 윗등급이긴 해요. 스펙 기준은 모르겠고 제가 실제 사용을 했을 때. 헬스포츠의 극동계 침낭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헬스포츠 침낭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라고 윈터, 라고 슈퍼라이트, 그리고 그 외에도 종류가 있다. 그때 보여드리지 못한 라고익스트림, 요것도 요번에 입고가 돼가지고 입고 전환하면서 많진 않지만 여유가 있어서 제가 샘플을 하나 뺐고, 일단 컬러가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사람의 그 욕심이라 그런가? 저는 항상 스펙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제품을 보는 편인데, 750 퀸이라서 실제로 필파로 치면 800이긴 한데 슈퍼라이트보다는 한 단계 아래인 거죠. 슈퍼라이트는 800 퀸이니까. 그래서 슈퍼라이트에 너무 눈이 가 있어서 잘 신경 못 썼는데 꼼꼼히 스펙을 살펴보고 제품 실물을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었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았어요. 간략하게 다시 라고의 차이점을 설명드리면은, 라고는 650 유럽 기준입니다. 650 퀸, 익스트림은 750 퀸, 슈퍼라이트는 800 퀸인데, 750 퀸이긴 하지만 어쨌든 미국식으로 치면은 거의 800 필파에 가까운 수준이고, 라고 윈터 같은 경우는 슈퍼라이트도 동일하게 영하 11도가 컴포트 온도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영하 16도, 무려 영하 5도 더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고, 라고 윈터든 라고 윈터 슈퍼라이트든 스펙이 조금 뭔가 아쉽다. 근데 그 위로 가면 스발바드는 영하 20도 이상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라 부피도 확실히 더 크고 무게감도 있는데, 스펙으로 치면 얘가 그 중간급이거든요. 슈퍼라이트보다 라고 윈터보다 조금 더 좋은 스펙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이 좋을 것 같아요. 필파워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슈퍼라이트 윈터보다 좀 떨어지지만 압축 패킹했을 때 너무 과하지 않은 사이즈고, 일단은 색깔이 너무 이뻐요. 그레이 톤, 약간 다크 계열의 그레이 톤이고, 또 안쪽은 이렇게 레드입니다. 안쪽으로는 이런 포켓들이 있고, 요즘 침낭들은 다 이렇게 가슴 포켓이 있더라고요. 뭐 여기다가 핫팩을 넣어도 되고 휴대폰을 보관해도 되고, 캠핑장에서 사용을 한 거긴 하지만 우선 얘도 퍼텍스 퀀텀 소재라서 촉감이 너무너무 좋고 복원력도 꽤 좋은 편이고, 여기서 잘 때는 침낭 그냥 덮고 잤어요. 뭐 영상으로 기온이 올라간 것도 있고 최저기온도 영하 뭐 10도 언더라서 침낭에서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을 정도, 또 난방도 하고 있으니까 그냥 덮고만 잤는데도 상당히 따뜻하고 포근하고. 제가 패킹하고 부피도 보여드릴게요. 한때는 부피 먼저 보여드리고 꺼내서 제품을 보여드렸는데 2박 3일 내내 사용했던 제품이어서. 헬스포츠에 이렇게 괜찮은 침낭들이 있었는데 여태 몰랐을까요? 그냥 침낭만 놓고 보면 가격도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또 다른 수입 브랜드랑 비교하면은 또 그렇게 또 비싼 편은 아니더라고요. 네, 이렇게 대충 넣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고, 이제 양쪽으로 다 당길 수 있게끔 스트랩이 있거든요. 웨빙이.
저는 이 압축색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봐요. 캠핑 갈 때는 이렇게 갖고 다니는 게 맞는데, 백패킹 갈 때는 이제 배낭 안에다가 그냥 쑤셔 넣는 게 압축도 훨씬 잘 되고 배낭 모양 잡기도 더 좋으니까 이 정도 사이즈로 패킹이 됐습니다. 헬스포츠에 이런 침낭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